꽃다발을 든 남자가 여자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기 어쩐 일이야?
아, 오늘 좀 일찍 맞춰서 보고 싶어서 왔어. 자, 이건 선물.
뭐야 갑자기. 아, 여긴 내 친구 미영이야.
안녕하세요. 소진이 남자친구 태훈입니다.
와, 진짜 너무 괜찮은데? 소진이한테 이런 잘생긴 남자친구가 있는 줄 몰랐어요. 혹시 저 차 태훈 씨 차예요?
아, 자기 가는 길에 우리 미영이 태워다 줄까? 어차피 가는 방향이잖아.
그렇게 남자친구 차로 친구를 데려다 주기로 하고 차에 타려는데
소진아, 나는 뒷자리 못 타는 거 알지? 앞자리에 탈게. 네가 뒷자리에 타. 어머, 태훈 씨 세차 안 한 지 오래됐나 보다. 혹시 물티슈 없어요?
물티슈가 안 보이네. 내가 올라가서 가지고 올게.
아냐, 여기 휴지 있어. 안 가도 돼. 이거 쓰세요.
아, 맞다. 아까 부장님이 급하게 너 찾았었는데 말한다는 걸 깜빡했어.
정말 잠깐만 기다려줘.
그렇게 소진이가 자리를 비우자 미영은 기다렸다는 듯이
차 안이 좀 덥네요. 흐흐. 아, 태훈 씨 소진이는 얼마나 만났어요?
육 개월 정도 만났고 결혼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혼이요? 아, 태훈 씨가 너무 아까운데 여자는 많아요. 결혼 잘 생각하세요.
네?
아니, 소진이가 회사에서 남자들한테 흘리고 다니는 스타일인 거 모르시죠? 진짜 이 남자 저 남자한테 다 그러니깐 보는 제가 다 불편하더라고요. 태훈 씨가 모르는 것 같아 말씀드려요.
미영은 소진이 이렇게 괜찮은 남자를 만나는 게 배아파 어떻게든 둘 사이를 나쁘게 만들려고 거짓말을 하지만
전 소진 씨 믿어요. 그런 짓 안 할 겁니다.
정말이에요. 어제도 이대리랑 회식 끝나고 따로 술 마시러 가던 것 같은데 어떻게 태훈 씨 같은 남자를 두고 그럴 수가 있는 거죠? 안 되겠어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저한테 연락 주세요. 술 한잔 하고 싶을 때 연락 주셔도 되고요.
아니요, 미영 씨한테 연락할 일 없습니다.
태훈 씨 정말 소진이를 믿어요? 걔 본 모습을 알면 정말 충격 크시겠네.
그만하세요 좀. 이게 당신이 정말 소진이를 친구로 생각하고 하는 행동인가요? 어떻게든 저와 소진이 사이를 갈라지게 만들려고 거짓말을 계속하는 거 아닌가요?
저는 태훈 씨가 상처받을까 봐 생각해서 해주는 말이죠.
상처를 받아도 제가 받고 처음 보는데 계속 이렇게 터치하고 그러는 미영 씨의 증거도 없는 말에 저랑 소진이 사이 변함없습니다. 앞에 얘기는 못 들은 걸로 할 테니 그만하세요. 소진이 오면 태워다 드릴게요.
미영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번호를 달라고 하고 태훈에게 달라붙는데 결국 태훈은 자신의 차에서 미영을 내리게 하고 그때 돌아온 소진은 어리둥절해하는데
당신이 나한테 말한 얘기 내가 회사에 가서 직접 사람들한테 확인할 테니 그렇게 알고 다신 내 눈에 띄지 마.
끝까지 흔들리지 않는 남자의 모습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